레포데 방송을 보시는 분들과 함께 언제든지 제 방송은 끝까지 간다곤 하지만 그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일주일에 그래도 주 육 일째의 시스템으로 방송을 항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레포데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계속해서 제 방송을 통해서 많은 즐거움과 많은 웃음을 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레포데와 바보 같은 분들과 함께합니다. 소문에 의하면은 길길이가 요즘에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인가요? 자, 한번 좀 말씀을, 자, 그 변명을, 아니, 해명을, 예, 저 한번 찌끄려 보세요. 좋은 일이 많다고 좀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차, 뭐, 뒤에 리어에 있는 뭐, 리퓨저, 뭐, 후륜 시스템, 어쩌고저쩌고, 뭐, 뭐, 뭐 바꿨다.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슨 몇백만 원짜리 스피커를 또 구입을 했다. 그리고 또 무슨 뭐, 또 뭐해서 뭐 또 몇백을 썼다. 등등. 또 제일 팩트로 갈길 거. 휴대폰도 갤럭시 폴드 투를 쓴다. 음, 하여튼 저 양반은 돈이 많아요. 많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별풍선 팬클럽 가입하는 건 한 개도 아까워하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젠간 제가 길길이를 만나가지고요. 어, 제가 맛있는 음식을 사주면서 저 입속에다가 매운 청양고추를 제가, 어, 많이 넣어가지고 후추까지 같이 껴, 껴가지고, 어, 네, 좀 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복수 방법이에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왜냐하면 길기가 저한테 그랬거든요. 매운 거 잘 못 먹는다고. 네, 술도 못 먹는다고 들었어요. 네, 소맥에다가, 네, 이온음료 포카리스웨트까지 타가지고 청양고추에다가 범벅으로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야 정신을 차리겠지. 음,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갑니다. 빨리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김쌍맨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누구, 누구냐? 아, 또, 아, 네, 다 안녕하세요. 어, 그, 유튜브 댓글로서 몇 명의 댓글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어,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좀비 뭐야. 어, 어떻게 댓글 달렸냐면, 어, 제 방송에 들어왔대요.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들어왔는데, 저, 어, 저보고 인사를 안 해줬대. 그래가지고 삐져가지고 나갔다고, 방송을 안 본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신데, 제가 눈이 말씀드리지만은 다들 아시잖아요. 게임 방송하랴, 뭐 무슨 뭐, 뭐 이거 하랴 저거 하랴 신경 쓰다 보면요, 채팅창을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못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어 무슨 제가 뭐 인사를 뭐 고의적으로 안 했다고 안, 안 했다면서, 네, 그러신 분들이 있다, 있, 좀 있, 있으시더라고요. 네, 조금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탱크.
아시겠죠?
탱크.
던져주세요. 맞으면, 자, 맞으면 일 번 도는 연애한다.
탱크.
맞으면 일 번 도는 연애한다.
뭐야, 뭐야?
아이, 네가 들은 게 맞아.
탱크. 아, 온놈이야!
<laughs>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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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한 대 맞았어. 아, 형 때문에.
괜찮아요. 뭐 한 대 가지고 그렇습니까? 전 지금, 전 지금 네 대나 맞았어요. 자, 이렇게 헌터랑 쪼키랑 같이 올 경우에는 일단 뒤를 일단 뺍니다.
오, 뛰어온다.
일단 뒤를 빼고요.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여러분들.
할렐루야, 아멘.
엄청 십점이요. 와린이 안녕하세요. 원래 채팅창 잘 읽으시는 편이잖아요. 그러시는데 어, 지금은 그렇게 못해요. 네, 시스템을 조금 바꿔가지고 그렇게 못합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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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네, 모니터가 한 대가 아니에요.
형, 뒤, 형, 뒤, 형, 뒤.
네, 모니터가, 모니터가 세 대라서 이게 확인이 안 돼요. 확인이 어렵습니다.
음, 음.
제, 제 눈알이, 제 눈알이, 아우, 막, 아우, 너무 아파요. 네, 아픕니다. 눈알이 큰일 났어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자, 눈알 레포데뽀와 함께합니다.
오늘 너무 춥지 않아요?
자, 일본어님이랑 연애하면 지옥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만약에 제가 여자라면 저는 일본어를 만날 의향은 있어요. 하루. 레프리와 함께합니다. 헌터 여자인가요? 그러시는데, 헌터는 여자 아니고 남자인데요. 어, 여자는 암놈은 탱크죠. 탱크 암놈입니다, 암놈. 자, 말씀하세요, 카제님. 말씀하세요. 자, 한 명 한 명씩 먼저 물어보신 분들에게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자, 뭐야 또? 카제 뭐야?
형 오늘 내복 입었어요?
자, 레프트 가겠습니다. 비지엠 올릴게요. 자, 가겠습니다. 집안에서 무슨 레, 무슨 집안에 무슨 내복이에요.
아니, 추우니까 형 따뜻하게 입으시라고 물어본 거죠.
집안에서 무슨 내복을 입습니까? 아닙니다. 저희 집은 그래도 아무리 검소한 편이지만 그래도 보일러는 틀어놓습니다. 오히려, 오, 네.
아니, 이제 밖에, 밖에, 밖에 가실 때.
밖에 나갈 때는 일할 때 말고는 내복을 안 입죠. 내복을 왜 입나요?
춥잖아요, 형.
괜찮아요. 전 아직, 전 아직 이십 대라서 괜찮습니다.
아, 맞아요. 우리 이제 이십 초반이잖아요.
가겠습니다.
그러시군요. 아직 이십 대군요.
자, 네, 가겠습니다. 너무 이십 대 너무 이렇게 강조하지 마세요, 일본어님. 가겠습니다. 자, 어, 지금, 어, 지금 저희 그, 네, 카제 일 호 팬. 어? 지금 애기님이 들어오셨어요. 인사 한번 박아주세요.
아, 애님 안녕하세요.
애기님한테 인사 안, 인사 안 해주잖아요.
오늘 많이 추우셨죠?
엄청 삐져요. 저번에 제가 아까도 방금 전에 그 애기님 없을 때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 애기, 그러니까 애기님 같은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제가 애기님한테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오, 오해하지 말고 들어요.
아, 언놈이야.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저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이렇게 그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채팅창을 못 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애기님이 돌아와서 만약에 인사를 안 해주시면, 네, 삐지십니다. 그래서 꼭 인사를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좀 다들 좀 양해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못 볼 수가 있어요, 못 볼 수가. 모니터가 세 개예요, 세 개. 그래가지고, 네, 게임을 너무 집중하다 보면은 모니터를 못 볼 수가 있으니까 좀 많은 양해와 좀 그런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다들 마음 넓잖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저 오늘 어 약간 또 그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오른손이 약간 조금 조금 안 좋아서 오늘 약간 플레이 방식이 약간 좀 답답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것 또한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부탁을 할, 할 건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아! 따랐어.
밤에 뭐 하셨어요? 그러시는데 네, 시끄러워요.
미안.
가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쏘리.
통님 안녕하세요. 통님 또 왜 또 삐져요? 왜 다들 뭐 제 방송 올 때마다 다 삐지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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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어 잠깐만. 참 빨리도 말해준다 이 양반아. 가게. 아 참 진짜. 아니 만나니까 갑자기 탱크 뜬대.
아, 이,
아 <laughs> 잠깐만.
아, 이걸 맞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렇게 채팅창 신경 쓰면 게임에 집중을 못해요.
오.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여기서 제가 또 게임에 또 눕지 않으려고 또 게임에 집중하면은 또 채팅창에서 또 인사 안 했어 또 뭐라 하고 또 그렇 또 그렇다고 또 채팅창 신경 쓰면은 또 게임 또 게임에 또 또 눕고.
오, 런던 런던 런던
아 이거 힘듭니다. 저 체력 저 사십, 사십, 사십. 이게 비제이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돌고 돌고.
게임에 신경 쓰면 채팅을 신경 못 쓰고.
우와, 좀비 때문에.
아 이거 정말 힘드네요. 아 좀 마, 내가 설명할 때 좀 소리 좀 지르지 마요, 일본어 좀. 아우 정말. 가겠습니다.
뒤에 부모, 뒤에 부모, 뒤에 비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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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안 맞으면 됐죠. 자, 고릴라님 안녕하세요. 웃기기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빨리 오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게임을 집중할 겁니다. 이제 채팅창을 좀 못 봐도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눌렀거든요, 그럼요. 빨리 오세요.
아니, 탱크가 있는데 눌렀다고요?
아니, 아니, 눌렀는데 이거.
괜찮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프로잖아요.
아니, 이걸 어떻게.
여러분 프로잖아요. 프로 타이틀이 괜히 먹습니까? 오세요. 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 던지세요, 비버님.
잠시만요.
네. 아니 뭐 다들 프로가 무슨 무슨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이렇게 어, 뭐 어려워하고 있어요.
아싸, 탱크 내가 잡았어. 역시 나야. 역시 내가 제일 잘해.
응? 이런 거 어려워하면 프로가 아니죠. 에?
내가 탱크 잡았어요. 역시 내가 제일 잘해.
대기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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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하세요. 이런 거 솔직히 이건 이건 나 혼자서 난 내가 다 막을 수 있어. 이거는 내가 막을 수 있는데 님들이 왜 못해요? 나보다 더 나보다 더 잘하면서.
그래요?
안 그래요? 어? 일본탱, 카제탱, 비버탱, 응?
안 그래요?
어? 비탱, 카탱, 일탱, 어?
어, 탱탱? 이건 탱탱볼?
비탱, 카탱, 일탱, 응? 안 그래요?
응?
우리 새로 오신 우리 고마님 안녕하세요. 어제 하루 잘 보냈어요? 어제 하루 뭘 어제 하루 뭘 하고 지냈는지 저한테 한번 찌끄려 보실래요?
고릴님이요?
아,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좋습니다.
피백이었는데.
대기합니다. 대기합니다. 됩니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대기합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이 약간 좀 오해를 하고 계신데 이 장대비란 맵은요, 원래 그 이번에 레포데가 최후 방어선이란 맵이 생기기 전까지는 원래 사실 가장 어려운 맵 중에 하나였죠. 라고 생각들 하시겠지만 아닙니다. 교차로입니다. 네, 다들 오해하고 계세요. 장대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후 방어선이란 맵이 생기기 전까지는 교차로가 제일 어려운 맵 중에 하나였고요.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다음 순위가 장대비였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수, 순위를 잘 약간 좀 이상하게 생각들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어, 새로 생긴 맵이 바로 최후 방어선. 이제 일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교차로가 아니에요. 최후 방어선이 제, 가장 어렵고 기본 맵 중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위가 장대비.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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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말라리아 순 이렇게 가겠죠, 여러분들.
어, 잠깐만.
아, 왜 안 가요? 빨리 뚫으세요, 빨리 샷건 줘.
안 돼!
이것도 왜 넣어? 아니, 위치 깼네, 위치 깼네, 위치 깼네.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좋습니다. 나 쏘지 마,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어, 웬일입니까? 아, 웬일입니까, 우리? 어우, 감사합니다. 빡빡아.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저 머리 숱이 남아 돌아서 난리예요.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좀비한테 두드려 처맞은, 자, 길기, 아, 일본어와, 일본 팬과, 일본어와, 일본 시스템과, 재팬과 함께합니다.
뭐, 시스템?
<laughs> 아, 잠깐만. 우리 통님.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갑자기 미션 얘기를 하시니 약간 좀 서운하네요. 네? 통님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원래 오셨으면, 네? 월요일날, 월요일날, 네? 어제, 아, 맞다. 휴방이었지. 레프대와 함께합니다. 내일 하겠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내일 하겠습니다. 내일 하겠어요, 여러분들. 내일 할게요, 여러분들. 네, 내일 할게요. <laughs> 제가 뭐, 헛말해가지고 제가 또 네.
내일을 한다고요?
아, 내일, 내일 해야죠. 내일이요. 내일.
아, 형 내일도 하세요?
추천. 그럼 내일, 내일? 뭐라고요? 미치겠네, 진짜.
미안합니다.
알겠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카제가 저한테 지금 아재 개그를 했는데, 이거나 드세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 통님 제가 뭐라 한 게 아니죠.
<laughs>
제가 통님한테 제가 왜 감히 뭐라 합니까? 우리 사랑하는 통님한테 제가 왜 뭐라 하겠습니까, 통님. 안 그래요, 통님? 제가 통님한테 뭐라 해서 제가 불이익 먹을 거 뻔히 아는데 제가 왜 뭐라 하겠습니까?
아, 잠깐만. 탱크 있어.
어, 뒤로 백.
안 그래요, 통님?
아, 잠깐만. 아,
자, 이거 설마 탱크인가요, 설마?
뒤로 빼, 뒤로 빼요.
아, 탱크 있어.
설마 탱크인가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자, 일단은 지금 좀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파이프 대기해주세요, 비버님. 자, 견제합니다. 자, 자, 가겠습니다. 아, 통님 어디 가요? 통님 어디 가세요? 어? 통님 어디 가세요? 아, 정말 안 되겠네요, 통님. 아, 알겠습니다. 통님 들어가세요. 네. 어, 방송은 본방 가시더라도, 어, 본방 가시더라도 꿈은 제 꿈 꾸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어, 내일 제 꿈 못 꾸는지 제가 물어볼 겁니다. 알겠습니까? 숙제예요, 오늘. 에? 가겠습니다. 빨리 딜 주세요. 빨리 딜 넣으세요. 시간 없습니다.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자, 구독기도 안녕하세요. 아, 쏘지 마세요, 일본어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 자꾸 저 쏘십니까, 일본어님? 지금 마음에 안 들죠?
저 한 번 쐈는데?
네? 저 마음에 안 들죠? 어? 왜 그래, 나한테 정말?
딱 한 번 쐈다고요!
응? 왜 그래? 이렇게.
아, 딱 한 번 쐈다가!
사, 오, 육. 가시죠, 여러분들. 끝났냐? 자, 많은 분들이 장대비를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들 뭐 장대비란 맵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아닙니다. 어, 레포데에서 기본 맵 중에서, 레포데 기본 맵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맵은 어, 최후방어선, 두 번째는 어, 두 번째가 이제 교차로,
짝기, 짝기, 앞에, 짝기, 앞에. 오, 뛰어, 뛰어, 뛰어.
아, 아하,
그리고 세 번째가 장대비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 외워, 외워두세요.
아,
자, 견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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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오시면 실해주세요.
아,
아, 짜, 뒤에 짜, 뒤에 짜.
오랬지, 오랬지, 내가 오랬지, 내가 오랬지. 아니, 꼭 저러더라, 진짜. 타지도 않고 저, 저 앞에서 지르려고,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 에? 시간이 없어요.
위에 짜자.
움직이셔야죠. 대기합니다. 대기합니다. 견뎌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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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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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습니다. 지금부터 누우면, 지금부터 누우면 이제, 자, 이제 김고릴과 결혼한다. 흠.
일부러 눕지 마세요, 형.
아니, 일본어 눕지 마세요.
뭐?
일본어 눕지 마세요. 형은 무슨 말이죠? 무슨 새로운 한국말인가요?
네?
지금 저만 그렇게 들었나요?
우리 슈샤 형 오늘 많이 피곤한가 봐요.
지금 저만 그렇게 들었나요? 일본어 눕지 마세요.
잘 안 들리시네요.
형은 무슨 말이죠? 아, 일본어보다 동생이었어요?
오늘 형이 많이 피곤하신가 보네요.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본어가 이제 막내가 아니네요. 일본어 너 이제 막내 생겼어. 동생 좀 챙겨라. 알겠지? 가겠습니다. 소문에 의하면은 오늘 그 비번님이 또 좋은 일이 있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변명하면 해명하면 찌끄러주세요. 시작.
좋은 일 말입니까?
자, 래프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못 들은 걸로 하고요. 자, 어떻게 뭐, 하여튼 뭐, 말 없는 분들이 계속해서 조용하다 있으면 껴들지 못합니다. 좀 껴주세요. 네? 비번님, 좀 말을 하란 말입니다.
예.
너무 말을 안 하세요.
아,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
무슨 재방송 와가지고 묵언 수행을 하십니까?
아, 게임에 집중하고 있어서.
오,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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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네요.
웃기지 마세요. 웃기지 마세요. 게임만 집중하면 안 됩니다. 네? 말을 해야죠, 말을. 어?
안녕.
말을 안 하면 무슨 뭐, 무슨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 무슨 뭐, 어?
어, 뭐, 언놈이야?
보신 줄 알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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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신음소리 내지 마시고요. 신음 내지 마세요. 네, 고릴라세요?
아, 문 열어.
가겠습니다.
아, 저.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요, 에이아이 봇이 신음소리 내는 방송과 함께합니다. 자, 레포데 방송을 보시는 분들과 함께 언제든지 많은 방송은 계속해서 레포데는 슈샤가 계속 끝까지 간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레포데는, 어, 잠깐만. 지금 이 소리는 누군가 휴대폰을 매너 모드로 한 것 같은데, 누군가요? 말씀하세요. 다 들립니다. 네? 또 김카지 또 너지? 어? 또 너지 너? 어?
제 핸드폰은 그렇게 소리가 큰, 크게 날 만큼 좋은 핸드폰이 아니에요.
레포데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김카제가 진짜 검소한 것 같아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아직까지 노트 파이브를 쓰고 있답니다. 사실 검소하면은 사실 좋죠. 뭐 돈도 아끼고 뭐 자신의 뭐, 뭐 이것저것 이렇게 할 수 있고 막 이렇게 뭐 이런 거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사실 휴대폰이 그런 거지 않습니까? 기본적인 거, 통화, 문자만 잘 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근데, 근데 말이죠. 이게 요즘은 또 이게 시대가 또 달라졌어요. 보통 이제 김카제가 직장인이잖아요. 직장인들 속에서 너무 구형폰을 쓰게 되면 그것도 약간 이제, 약간 좀 눈초리를 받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카제님. 눈초리 받거나 그런 적 있으십니까?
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직장인들도 지금 제 방송 보고 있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있습니까?
휴대폰 때문에?
어, 없습니다.
있었던가요? 없습니까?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요, 휴대폰으로 영업하지 않고 말로써, 어, 수기로 영업하고 있는 김카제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갈게요, 여러분들.
아, 대신 많이 쓰죠? 어디다 쓰느냐?
뭘, 뭘 써요? 뭘 써요?
먹을 거에 많이 쓰죠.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제가
그렇죠.
아, 이런, 씨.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이백만 원급이 있어요. 근데 평소에 갖고 싶었던 폰이 막 그 갤럭시 폴드 아니면 무슨 아이폰 프로 맥스 이런 게 정말 갖고 싶어. 근데 그걸 사게 되면 생활에 여유가 없어.
탱크 나왔다.
여러분들은 생활의 여유를 여유있게 가지면서 휴대폰을 구형폰 쓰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최신 기기에서 무조건 써야지. 내, 내가 평소에 갖고 싶었더니까 갖고 싶은 거 쓰면서 그냥 좀 아껴 먹으면서 라면만 먹고 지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약간 생각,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달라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놀래라.
야, 저를 나한테 던져, 저거, 씨.
자, 이럴 땐 스테가 좋아요. 스테가 좋습니다. 스테가 좋아요. 스테가 좋아요. 스테가 좋습니다.
오, 오, 패스, 패스, 패스.
좋습니다. 스테가 좋아요. 스테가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았어.
어이, 나한테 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끝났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안 오십니까? 안 옵니까? 아, 비버님 누우셨네요?
아, 아이고. 사요나라.
아, 비버 저걸 누우면 어떡합니까?
걸려.
아, 비버님 그걸 왜 누워요, 비버님? 해명 한번 찌끄러보세요. 왜, 왜 누우셨어요? 어? 왜 누우셨어요?
물이 왔습니다.
어? 왜 누우셨어요? 아, 원래 우리 비버님 이런 실력 아니었잖아요.
아, 갑자기 누가,
실망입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이 내 방송 보고 많이들 이렇게 뭐 보고 막 배울 텐데 뭘 보고 배우겠어요? 어?
아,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이러지 말라고.
어, 이러시면 안 되죠. 이러면, 이러면 진짜 우리 초보자분들이 뭘 배우고, 뭘 보고 배워요? 뭘 보고, 뭘 보고, 뭘 보고. 어, 잠깐만, 왜 안 맞지? 안 맞지? 왜 안 맞지? 왜 안 맞지?
오, 오, 우와, 이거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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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어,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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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자, 레포데와, 자, 살인마 같지 않고 천사 같은 슈시아와 함께합니다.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어, 킬러.
<laughs> 참 멋진 아름다운 밤이죠. 음.
아, 배고파.
넌 배고프지? 난 쓰러질 것 같아요. 응?
아,
자, 시아형은 삐삐 쓰잖아요. 음, 내가 그냥 웃어줄까요? 김승민 씨, 내가 그냥 웃어줄까요? 하하하하, 아, 재밌다. 하하하하, 하하하, 아, 재밌다. 자, 노트 이십으로 바꾸세요. 노트 이십이라. 노트 이십 쓸 바에는 차라리 그냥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갤럭시 S 그냥 이십 그냥 울트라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보다 그 노트 이십이 더 다운그레이드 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트 이십 울트라가 제일 좋은 최신 사양이고, 그냥 울트라가 아닌 그냥 노트 이십은 음, 그냥 에스 이십 울트라보다 사양 낫지 않아요? 아닌가요? 아니, 제가 언제 무시했어요, <laughs> 여러분들. 아, 왜 또, 왜 또 이렇게 몰아가게 하세요? 제가 언제 무시했어요? 사양으로 봤을 때, 사양으로 봤을 때, 아, 이분들 진짜 다들 무슨 김카제요? 왜 이렇게 몰아가? 자, 레프트 않겠어요, 여러분들.
갑자기 왜 거기서, 거기서 내가 나와요, 형?
자, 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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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저도, 아, 저도 아이티 기기 좋아, 좋아합니다. 유튜브에 간혹가다 저도 막 쳐보는데, 막 유튜브에 막 이렇게 아이티 기기를 이렇게 누구누구 쳐보면은 이게
아!
아, 언놈이야.
사양별로 나오잖아요.
아.
근데 노트 이십 울트라가 제일 최신 사양인데, 노트 이십 울트라가 아니고 그냥 노트 이십 울트라 말고 노멀, 노멀 노트 이십은 그냥 에스 이십 울트라보다 사양이 더 낫대요. 그리고 그 재질이 플라스틱이래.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야.
그래서 제가 그거 물어본 겁니다. 예? 아우, 정말 진짜 이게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자, 남해고기님 왜요, 왜요, 왜요? 남해고기님 왜요? 아, 내가, 내, 내가 이래서 게임을 집중을 못해. 채팅창을 한번 이렇게 보면은, 와, 게임 집중 못하고 자꾸 눕거나 좀비한테 맞거나 실력이 제대로 안 나오죠. 또 게임에 집중하면은 눕진 않고 제대로 하는데 또 채팅창을 또 무시한다 그러고. 아, 다들 너무하십니다, 여러분들. 게임에 집중하면 또 채팅창 또 왜 자기 인사 안 받아주냐고 또 나한테 뭐라 그러고. 또 채팅창 보면은 또 게임 내에서 선수들이 아, 슈슈 형 자꾸 왜 누워요? 어, 맨날 이러고. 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요?
아, 너가요, 너가.
아, 떨어졌다.
너가 그렇다고, 너가.
아, 고릴님 진짜.
너가 그러잖아.
군대 간다고 이제 막 슈샤형한테 그러고 그러면 안 돼.
아, 씨, 정말. 아, 내가 무슨 눈이 네 개야? 내가 무슨 거미냐, 내가? 내가 무슨 거미냐고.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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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아, 그걸 다 체크를 못합니다, 여러분들. 모니터가 세 개예요, 세 개. 모니터가 세 개라고, 세 개. 아, 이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자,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키.
자, 이십, 이십일 날 방송하냐고요? 이, 이십 날이 언제예요? 이십 날?
오, 아이고, 뭐야.
이십 날이 언젠가? 이십 날. 이십 날이 언제예요? 그 말씀해주세요.
아.
이십 날이 언제예요? 무슨 요일, 무슨 요일? 그걸, 그걸 말씀해주세요. 지금 제가 게임 지금 엄청 지금 또 급한 때라서 지금 채팅창 잘 못 보는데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오, 뭐야.
설날이요? 이, 이, 이십 날이 설날이라고요? 설날이 십 일 아니에요? 십이 일 날 아닙니까? 김승민 씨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또? 설날이 십이 일 날인데 무슨 이십 날이 설날이라고요?
토요일, 토요일. 다 다음 주, 다 다음 주.
아니 지금 자꾸 혼동돼 지금. 아 지금 지금 김승민 씨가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고 있어 지금. 이십 날이 설날이잖아요. 맞나요 여러분들? 아니잖아요. 십, 십이 일 날이 설날이잖아요. 아니에요? 어, 이분들 다들 이렇게 헛된 정보를 자꾸 퍼뜨리냐 김승민 씨.
오, 탱크.
어, 나한테 궁디기 팡팡 맞아볼래요?
형 세뱃돈 주세요.
어? 나한테 궁디기 팡팡 맞아봐야겠어? 응?
형 세뱃돈 주세요.
세뱃돈 드십시오.
이거 먹어.
카드 세뱃돈 주세요.
아, 님도요. 이거 드세요.
카드 세뱃돈 주세요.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어디서 일로와, 일로와. 탱크 빨리, 빨리, 빨리 가송 딜 넣어 계세요. 다들 가만히 있지 마시고. 딜을 넣어, 딜을 넣으라고, 딜을 넣으라고, 딜을 넣으라고.
보고 있어요. 아, 정말.
아, 자꾸 쟤 도망가네, 탱크죠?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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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자, 멈춤 말아. 오케이, 오케이. 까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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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 딜. 오케이, nice, good job. 이게 딜이죠, 여러분들. 이게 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좋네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십 날에 토요일이라고요? 모르겠어요. 토요일날에 웬만하면 하지 않을까요? 근데 왜요? 이십 날은 왜요? 설마, 이십 날, 설마, 에이, 에이, 설마.
비.
뭐라고?
비.
왜 그래? 너도 왜 그래? 어, 너도 김승민 씨 닮아가냐? 내가, 내가, 내가 웃어줄 거야? 내가 웃어줄게, 웃어줄게. 하하하하, 하하하. 알겠습니다. 아유, 개 같은 이거 진짜.
아니, 지금 시청자분 다 지금 정색하잖아요.
스모크 있다.
에? 정색하냐, 다들 지금.
정색이라뇨. 아.
아, 미치겠다. 다, 다들 무슨, 뭐 김세훈 씨가 많어.
우와!
넌 그거 즐기냐?
형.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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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끌려가는 거 좋아하는 에스엠이야, 너? 어, 진짜. 알았어, 내가 그 다음에 내가 너 만나면 내가 네 목덜미 잡고 내가 끌고 와줄게.
제가 가서 좋아했어요. 아.
알겠지? 아, 맞다. 고면님, 이거 모르시죠? 제가 어, 신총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신총, 그 이름하여 양건이에요. 양건이. 양건아, 우리 고면님한테 어, 인사 좀 해줘.
양고니.
양건아. 음, 귀엽죠? 고면님. 아, 양건이에요, 양건이. 양건입니다. 아, 제사 때문에 저래가, 아, 가시면 되죠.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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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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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가시면 되죠. 남일공이님, 가시면 되죠.
아, 좀 가만히 좀 있어요.
맞아, 누구야? 뚱땡아.
아.
어? 어, 정말 진짜, 어휴, 뚱땡이, 어휴, 어휴, 뚱땡, 어휴.
자꾸 누르잖아요, 캐릭터. 아, 빡빡인데 모자를 쓰고 모자로 빡빡이 가리고 있는 앨리스.
자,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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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앨리스가 빡빡인데 모자로 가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뭐가 죄송해요. 아니, 아니, 남일공이님, 뭐가 죄송해요.
아.
아니, 방송, 방송, 아니, 무슨, 일이 있으면 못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뭐, 무슨, 뭐, 방송 안 한다고 죄송해요.
아니, 미안해요. 앨리스 빡빡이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하지 말랬지. 내가 이렇게 하지 말랬지. 어, 컴퓨터 렉, 어, 컴퓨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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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오, 뭐야.
아, 미안합니다.
먹었다, 먹었다, 먹, 그래, 먹겠다.
컴퓨터 렉이 걸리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아, 형, 나 왜 살려주려다 말아요, 형. 나 살려주세요.
아, 컴, 컴퓨터가 렉 걸려가지고 막 버벅거리잖아. 이거 막 순간이동 한다고. 좀 이해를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형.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형, 치료해주세요.
자, 자, 웃기지 마세요.
우하오!
삼, 사, 오, 육, 칠. 아, 잠깐만.
아니, 형, 왜 여기로 와요?
일 방 못 때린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김카제 정말 진짜. 아, 왜 그러세요, 김카제. 제대로 하세요. 아, 이거 뚱땡이가 장난치니까 모든 밸런스 이거 다 이게 팀워크 깨져버리잖아, 이거 지금.
가장 가만히 가만히
아,
오케이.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김카제 진짜. 아, 뚱땡이면 다야? 아, 뚱땡이면 다냐고.
밖에 나와서.
아, 진짜.
어머.
아, 뱃살만 그렇게 튀어나오는 게 자랑이 아니야. 자랑이냐? 응? 아, 진짜.
형, 뱃살도 나름의 매력이에요.
웃기지 마. 네가 뱃살만 나왔냐? 네 무슨 등 허리살, 옆, 옆구리살 다 나왔잖아.
아, 아, 뭐야.
네, 현재 여러분들은요, 자, 한 명이 아닌, 자, 쓰리 타임
와, 진짜 방금 봤어?
집 갔어요, 집 갔어요, 집 갔어요.
콩순이 화장품과 함께 하겠습니다.
슈샤 형 보고 있었는데 안 싸줬어.
자, 빨리빨리 원, 투.
와, 너무하다.
어, 야, 잠깐만, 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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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웃기지 마세요.
저거?
웃기지 말고, 그것도 맞아.
아, 뭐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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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컴퓨터, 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 가겠습니다.
형이 간다.
네, 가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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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겠습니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네, 가세요, 가세요,
왔어, 왔어, 형 왔어.
왔다, 왔다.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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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왔어, 왔어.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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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내가 말했죠. 먼저 가지 말라고. 예? 먼저 가면 좋게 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돌아가야 됩니다, 이거. 왜 먼저 가요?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형 빨리 와야 돼.
왜 먼저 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누를 것 같아? 내가 누를 것 같아? 내가 누를 것 같아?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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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내가 누를 것 같아? 어, 쏘지 마, 쏘지 마. 아, 쏘지 말라고, 쏘지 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지금 투표하면 유튜브가. 지금 투표하면 유튜브가. 어? 투표가 안 되네? 아!
아까 투표했잖아요.
하... 현재 여러분들은요, 개 같은 놈들과 함께합니다. 잠깐, 고면님, 고면님, 내가 누웠는데, 내가 죽었는데, 아이 좋아가 왜 나와요, 고면님? 네? 아니, 해명하세요. 해명하세요.